메이플 스토리. 여러분 안녕. 오늘은 블루머쉬맘 가는 길에 대해서 리뷰해 볼 거예요. 블루머쉬맘은 일본에 있고 왼쪽에 있는 스피너를 통해서 일본으로 세계여행을 갈 수가 있어요. 블루머쉬맘 가는 길은 포탈이 가운데랑 오른쪽 우측이랑 이제 두 군데가 있는데, 가운데가 아니라 이제 우측으로 이렇게 쭉쭉쭉 오른쪽으로 오시다 보면은 이제 여기 할머니 있죠. 여기 히카리 할머니를 클릭을 하면은 블루머쉬맘 퇴치라는 퀘스트가 뜨게 되는데, 앞에 있는 이제 선행캐 두 개를 하지 않으면 이제 아예 이 퀘스트 자체가 뜨지가 않으니까 앞서 있는 이제 선행캐를 꼭 하셔야 합니다. 블루머쉬맘도 이제 히든 맵이어서 누가 알려주지 않으면 잘 모를 것 같더라고요. 이제 버섯의 숲이라는 맵에서 이제 위쪽으로 한번 그리고 왼쪽으로 한번 오시면 이제 이렇게 버섯 동상이 있어요. 동상에서 포탈을 이렇게 타시면 버섯의 전당으로 와지는데, 이제 맨 밑에 여기에서 이제 블루머쉬맘이 출현하게 됩니다. 이때 살짝 꿀팁은 이제 바로 블루머쉬맘이 없다고 채널 변경하지 마시고 이제 한두 마리씩 이렇게 잡다 보면은 블루머쉬맘이 출현하기도 하거든요. 이거는 뭐 때에 따라 다르고 어, 채널마다 다르겠지만 제 경험상 한두 마리씩 때려보고 그래도 안 나온다 하면 맵을 이동하는 방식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가끔씩 이렇게 블루머쉬맘 퀘스트를 할 때 이제 블루머쉬맘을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를 알게 됐어요. 이제 고학이라든지 뭐 디코라든지 뭐 블루머쉬맘 제보 좀 해주세요 이렇게 정보글이 많이 올라와서 저는 이렇게 제가 먼저 찾게 되면 이제 고학을 써서 이제 사람들을 모으는 방식을 요즘에 추구하고 있어요. 약간 선한 영향력을 이제 퍼뜨린달까. 아무튼 이번에 좋으신 분들이 많이 모이셔가지고 영상으로 이제 추가로 이제 제작하게 되었고, 이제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이건 개인적으로 이제 어, 약간 당부드릴 말씀이 있는데, 이렇게 제가 만약에 제가 아니더라도 이제 다른 분들이 이제 고학으로 블루머쉬맘 발견했어요 라고 이제 제보를 주셨을 때 이제 지켜야 할 에티켓이라고나 할까요? 여러 명이서 모여서 이제 한 대씩만 때려도 열 명이면 열 대잖아요. 이제 블루머쉬맘이 몇 대를 맞아야 죽는지를 잘 모르고 이제 딜이 얼마나 들어가는지에 따라서 이제 죽일 수 있는 그 사람의 범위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제 딱 한 대씩만 때리는 걸 저는 권장하고 있어요. 한 대 이상으로 때려버리면 이제 블루머쉬맘이 더 빨리 죽잖아요. 그래서 딱 한 대씩만 때리고 이 밧줄에 다시 매달려 있는 걸로 이제 약속을 하면 어떨까 하는 취지에서 또 영상을 제작하게 된 이유도 있거든요. 그래서 뭐, 어, 전 이렇게 여러 명 이렇게 모여서 같이 사냥을 하니까 굉장히 뿌듯하더라고요. 막 제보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인기도도 엄청 올려주시고 이제, 어, 소정의 이제, 어, 사례금? 또 이렇게 챙겨주시고 하니까 너무 감사하고 되게 뿌듯하고 하더라고요. 제가 블루머쉬맘 처음 발견했을 때도 고악을 쏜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이제 조금 매너가 부족하신 분들이 오셔가지고 어, 한 대씩만 때려달라고 당부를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사냥을 하셔가지고 결국에 이제 그냥 아, 뭐 될 대로 되라 하고 사냥 그냥 합시다 이렇게 됐었는데 이제 퀘스트를 못 깨신 분들이 존재를 했어요. 그래서 마음이 굉장히 찝찝하더라고요. 이제 다 같이 잡자는 취지에서 이제 고악을 썼는데 이제 몇, 소수의 몇몇 분들이 이제 지켜지지 않아서 질서가 이제 그때 당시에 굉장히 마음이 아팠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오셔서 이제 딱 한 대씩만 때리는 걸로 저희 약속을 합시다. 매너 있게 게임하고 지성인으로서 서로 도와가면서 살아야 진짜 그게 나중에 다 돌아오거든요, 저한테. 지금 제가 일일이 다 세어보진 못했는데 거진 스물다섯에서 이제 서른 분 가까이 이 한 맵에 모여 있어요. 이 블루머쉬맘을 잡기 위해서. 딱 한 대씩만 때렸는데 이제 서른 명 정도면 한 서, 서른 대 정도 때렸음에도 아직 살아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서른 명까지도 이제 함께 사냥 가능하다. 오늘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알게 됐고요. 한 오 분 정도면 서른 명이 모이더라고요. 제가 지난번에 한 십 분까지 기다리는 것도 해봤는데 그때 사고가 났었어요. 그래서 이제 다른 분께서 이제 이 영상을 보시고 이제 참고하시려면 오 분 정도가 적당하다, 이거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주주 형형님께서 아주 감사하게도 이렇게 사례금 챙겨주셨고요. 이때 진짜 살짝 불안했어요. 딜이 좀 많이 들어가는 느낌이어가지고 불마가 일찍 죽어버릴까봐 이제 걱정했는데 다행히 살아있었고, 그 이 블루머쉬맘 퀘스트 깨면 뭘 주냐 이렇게 많이 궁금해들 하셔가지고 제가 뭐 엄청 정확하진 않지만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블로그 글이나 그런 거 참고했을 때 이제 육십 퍼센트 주문서랑 엘릭서, 뭐 파워 엘릭서, 그리고 가장 고가로 현 시세 한 팔천만 원 선 가까이 하는 소드 이어링이라는 백제 귀걸이가 나와요. 이거 뜨면 정말 무자본에서 대박 칠 수 있는 아이템. 다들 이걸 노리고 이 퀘스트를 하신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정말 고가의 아이템을 주기 때문에 한 번쯤은 이제 재미삼아 해볼 수 있는 퀘스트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블루머쉬맘 퀘스트는 이제 다들 일회성으로 알고 계신 분들이 있으신데 제가 알기로는 칠십이 시간에 한 번씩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삼 일에 한 번씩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반복 퀘스트다 라는 것도 말씀을 드리고 싶고, 아, 이 영상의 하이라이트는 저 조심할게 님이신데, 조심할게 님이 이 영상의 주인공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아주 타이밍이 기가 막히신 분이십니다. 이제 영상 끝까지 버-, 보시면 아실 텐데 일 분 뒤에 오신다고 하셔가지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마지막에 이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죠. 기다리고 기다리던 주인공 등장! 딱 오셔서 오시자마자 딱 한 대 때렸는데 블루머쉬맘이 딱 죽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진짜 와, 오늘의 럭키 가이시다 이렇게 속으로 생각을 했었거든요. 다행히 이제 한 분도 빠짐없이 다 퀘스트 완료하셔가지고 정말 다행히도 이번 블루머쉬맘 퇴치는 선행으로 이어졌습니다. 근데 삼십 명은 좀 많은 것 같아요. <laughs> 통솔하는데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아, 련장님께서도 이렇게 소정에 사례금 주셔가지고 저의 고학비를 벌었답니다. 헤헤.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하고 이제 마을로 가서 과연 두구두구두구 소드 이어링이 나올지 이제 한번 가보시죠. 자, 이렇게 오늘 블루머쉬맘 퀘스트를 이제 많은 분들과 함께 깨보았는데요. 이제 다음 컨텐츠를 뭘로 할까 요즘 고민하고 있는데, 아, 솔직히 아직 기가 막힌 아이디어가 떠오르지가 않아서 어, 당분간은 이제 히든맵 위주로 설명드리는 컨텐츠를 짤 예정이고, 이제 다음 영상은 이제 주니어 발록 이제 신전 가는 방법 이제 리뷰해볼까 합니다. 재미난 영상 이제 제작할 때까지는 이제 조금 따분하고 지루한 영상이 될 수도 있지만 이제 많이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또 봬요. 안녕.